요 좀 튀어나왔다가 들어간 부분들이 있습니다. 들어간 부분들은 그냥 그대로 어둡게 해버리고요. 좀 물기가 있으니까 좀 퍼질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반복할 필요도 있겠죠. 붓을 납작하게 펴서 붓 끝으로 갈필처럼 갈라져 있죠. 그 부분으로 칠하면 물감이 많이 안 묻으니까 컨트롤하기가, 네, 칠했는데 왕창왕창 묻으면은 조금 퍼지기도 많이 퍼지고 컨트롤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아래쪽에도 지금 아래쪽에 막 엉켜 있어서 복잡하긴 한데 그래도 조금 머리카락이 볼록 튀어나와서 밝은 데 좀 남겨놓고, 예, 그 다음에 좀 들어간 데는 그냥 보통 머리카락 색으로 칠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대략 칠해봤습니다. 살짝 여기 좀, 그죠? 좀 튀어나온데 볼륨 머리카락 나오고 들어가고 조금 느껴지죠. 물량을 조금 더 빼서, 예, 그리고 저 위에 머리카락보다는 갈색 톤이 많은데 그래도 또 차이 혹시 너무 나지 않도록 색깔 맞춰주시고요. 이번에는 물량을 더 빼고 물감량을 조금 더 했습니다. 붓에서 아예 물기를 좀 더 뺐어요. 물감량은 조금 더 하고요. 그리고 너무 진하면은 팔레트의 한쪽에 이렇게 물감을 좀 짜내 가지고 붓이, 붓에 물감이 조금 묻게, 예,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진해지고 물량도 더 줬습니다. 그러면 예, 여기 같은 식으로 여전히 붓을 펴가지고 좀 들어가 있는 부분 요런 데 좀 더 진하게 이렇게 해주시고, 중간에 튀어나온 데 남겨놔야겠죠. 남겨놓고 또 밑에 꼬부라지 부분에 살짝 또 진하게 해주시고, 이제 물이 좀 적고 끈적끈적하니까 요 붓을 옆으로 모서리를 하면은 더 진해지죠. 요 모서리 부분으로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도 좀 진하게 해볼게요. 요 사이에 붓에 납작하게 했는데 넓은 부분 말고 좁은 부분으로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도 좀 진하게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붓의 넓은 면적은 예, 머리카락 그 전체적으로 그 결을, 결을 채색하는 데 사용을 하고, 붓의 좁은 면적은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그 틈 있죠. 틈은 아직은 좀 더 진해질 거예요. 상당히 검정색에 가깝잖아요, 나중에 보면. 그죠? 근데 우선은 아직 그건 좀 이따 또 더 진하게 해도 되니까, 어, 머리카락 사이로 배경 보이죠? 그것도 좀 진하게 하기로 했죠. 머리카락을 냅두고 그 사이에 배경들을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 틈으로 생각을 해서 좀 진하게 해놓고 있습니다. 요 큰 덩어리 머리카락이 저 밑으로 내려가면서 꼬부라지니까 꼬부라지면서 좀 어두워지죠. 예, 거기는 또 붓을 납작한 부분으로. 종이가 물이 많이 묻으니까 좀 울었죠. 꼬불꼬불하죠. 그럼 조금 속도를 늦춰서도 칠해주세요. 종이가 꼬불 울룩, 울룩불룩한데 스피드 있게 칠하다 보면은, 어, 볼록한 데만 물감이 묻고 푹 들어간 데는 물감이 안 묻을 수 있으니까 좀 속도를 늦춰서 칠해주시기도 하고.
아마 위쪽은 슬슬 말라갈 거예요. 그래서 위쪽에 완전히 마르기 전에 위에부터 급하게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살짝 진하게 해주고, 또 붓을 쫙 펴서 갈라진 갈필로 머리카락 결도 좀 더 보고, 어, 위에 물기가 없는 데는 물감이 안 퍼지니까 되게 선명하게 나와요. 거기는 조금, 예, 칠하는 걸 좀 보류하시고, 예. 이제 지금쯤 되면은 물기가 아래쪽도 좀 말라갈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저는 붓을 팔 호 붓 정도로, 동양화붓 계속 써도 되지만, 예, 팔 호 붓 정도로 조금 더 이제 머리카락 사이에 틈이나 이런 걸 좀 더 진하게 해보려고 팔 호 붓 정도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울트라마린에 라이트 레드였죠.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진한 부분은 좀 큼큼하니까 울트라마린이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여전히 물을 적게 해서, 어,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물 많이 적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물 조금만 많으면은 머리카락이 이제 머리카락 사이에 틈을 가늘게 칠했는데 물 좀 많으면 그게 옆으로 쭉 퍼져서 동그랗게 되죠. 붓에 물을 얼마만큼 빼느냐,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. 네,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좁은 틈들을 좀 가느다란 선 느낌으로 좀 긋고 있습니다. 동양화붓 그대로 쓰시면 더 좋아요. 쓸 수, 계속 괜찮으면 동양화붓 쓰세요. 동양화붓으로 다 해결하다 보면은, 예, 동양화붓이 더 효율이 좋아요. 근데 이제 동양화붓이 좀 크니까 물 조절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팔 호 붓을 권해드렸는데, 동양화붓으로 느낌이 괜찮다 그러면 계속 가주세요. 예, 머리카락 사이에, 어, 틈, 틈은 좀 진하게 하고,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 볼록 나왔다가 들어갔다 해서 생기는 명암 차이는, 음, 또 붓의 납작한 붓끝으로, 예, 납작붓처럼 누르면 납작붓처럼 되죠. 그 부분을 이용해서 머릿결은 잡아주시고, 뭐 지금 후반부에는 아무래도 틈 위주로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에 진한 틈 위주로 칠하게 되겠네요. 아무래도 요것도요, 이렇게 어느 정도 해놓고, 어, 백 퍼센트까지는 힘들 거예요. 백 퍼센트까지 하다 보면은 뭐 바짝 마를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되면은 닦아주는 걸 좀 할게요. 머리카락이 밑에는 위에보다 더 흩어져 있죠. 물은, 물은 아마 붓에 물을 계속해서 얼마큼 빼주느냐. 너무 빼면은 이제 채색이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채색이 될 정도로만 물을 좀 빼셔가지고, 이제는 저는 큰 덩어리 사이에 가늘게 갈라진 틈들도 조금씩 넣고 있습니다. 붓을 납작하게 해서, 음, 붓의 그 좁은 부분으로 뭉쳐있는 머리카락 그 사이에도 가늘게 가늘게 <clears throat> 갈라진 틈들이 있어서 또 조금 저 시간이 지나니까 어두운 데가 또 퍼지네요. 그러면 어두운 데는 다시, 아주 진한 데는 인디고까지 섞으셔도 돼요. 중간에 머리카락 사이에 틈이 넓은 데 있죠. 그런 데는 아주 진하니까 인디고까지도 섞으셔서 좀 머리카락 사이에 틈이 좀 깊게 보이게. 그리고 슬슬 이제 <clears throat> 더 있으면 물기가 말라서 닦아주는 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물론 바짝 마른 다음에 또 닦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그때 얘기고요. 조금 닦아줄 준비도 할게요. 예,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나오고 그 머리카락 덩어리 덩어리 사이에 어두운 틈들도 조금은 표현이 됐습니다. 어, 완벽하기는 힘드니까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닦아주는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그럼 저는 요 정도에서 닦아주는 <clears throat> 단계로 넘어가고요. 머리카락 제일 아래쪽에는 지금 멈췄는데 거기는, 어, 물이 좀 고여 있을 거예요. 제일 하단부니까. 그리고 그, 그 부분에, 예, 그 부분에 저는 물만 군데군데 조금 이렇게 둥글게 좀 떨어뜨려 놓을게요. 그냥 물 번짐으로 해서 자연스럽게, 예, 깨끗한 물만 아래쪽에 한 두 군데 둥글게 정도 이렇게 툭툭툭 뜨면 알아서, 알아서 좀 이렇게 <clears throat> 물자국이 생기라고, 그러니까 뭐 수채화 느낌 좀 나게, 물만 느낌 나라고 물로 좀 풀어놨습니다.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, 예, 칠하다가 멈췄잖아요.
어디를 눌러요?
그죠? 멈춘 모양이 좀 보기가 싫을 수도 있어서 거기에 물을 떨어뜨려서 알아서 살짝 번지게.
네네네네. 네.
그, 그 여기는 그냥, 그냥 수채화 느낌, 머리카락은 표현 안 해도 되니까, 예, 그냥 수채화 느낌이다. 아, 이 수채화구나. 이렇게 해도 위에 잘 그리면 이 수채화인지 유화인지 뭐 색연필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. 수채화 특성을 좀 아래쪽에서 느껴지게끔 물 번짐 좀 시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붓 십이 호 정도로, 뭐 요것도 역시 동양화 붓, 동양화 붓으로 자꾸 해버릇하면 좋아요. 동양화 붓이 손에 탁 맞게끔. 예, 일단 수채화 붓 십이 호로 위쪽에 머리카락이 이제 머리카락이 갈라진 틈 쪽으로, 예, 요런 데 보시면은 갈라진 틈으로 이렇게, 이렇게 가로질르듯이 흩어진 머리카락들 있죠. 그런 머리카락 닦아주면 효과적이에요. 요런 이렇게 머리카락 사이에서 다른 방향으로 갈라진 틈 쪽으로. 예, 그거를 붓을 닦는 방법 저번에 했었죠. 붓을 납작하게, 약간 둥글게 하면서 납작하게 했습니다. 저는 요 아랫부분, 예, 화면 잠깐 보시면은, 예, 제 손가락하고 맞닿는 요 부분, 여기가 옆으로 돌리면 되게 좁아요. 칼처럼. 예, 요 부분, 요 부분으로, 예, 닦아줄 겁니다. 붓을 눕혀서 새끼손가락을 받치고, 예, 너무 길게 닦을 필요는 없습니다. 곡선으로. 직선으로 하면 되게 빳빳해 보여요. 곡선으로 가다가 살짝살짝만 길게 갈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
뭐 중간중간에 가다가 <clears throat> 없어졌다가 좀 더 또 이어서 나오거나, 같은 머리카락, 밝은 머리카락이 만나면 잠깐 사라지겠죠. 그러면 계속해서 다른 쪽으로 또 이어간다거나 그러면 더 좋을 것 같고, 요, 요게 조금 너무 굵게 닦이거나 직선적이면 갑자기 머리카락이 빳빳해져 보여요. 지금 머리카락이 웨이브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갑자기 빳빳해지니까 <clears throat> 어, 좀 더 곡선 느낌, 그 다음에 최대한 가늘게. 아까 전에 아래쪽에 물을 좀 해놨죠. 물을 했더니 그 보통 이제 물을 떨어뜨려 놓으면은 물이 동그랗게 퍼지면서 외곽 나 있는 쪽에 되게 진하게 만들어 버리잖아요. 그 지금도 머리카락 쪽에 예, 여기 물자국이 요렇게 좀 심하게 나간다 싶으면은 물 땡긴 부분에 요 조금 요래서 물이 너무 많지 않도록 조금 걷어내 주세요. 물을 많이 남겨 놓으면은 자국을 많이, 물자국이 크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. 예, 조금 닦이는 데까지만 닦고, 이 닦아주는 걸 저번 주에 이렇게 닦고 나서 보니까 아무래도 좀 굵게 닦이고 그래서 좀 빳빳해 보이는 느낌들이 좀 있었어요. 제 머리카락도 오른쪽에 보면 좀 그렇고, 그래서 예, 이걸 사진에 보면은 많아요. 이 닦다 보면은 막 <clears throat> 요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고 너무 과하게 닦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뭐 아쉬운 듯, 어, 좀, <clears throat> 좀 줄여서만 닦을게요. 그 다음에 저는 아래쪽에 물자국이 좀 생겨요. 그래서 요 부분에도 요 밝은 부분 머리카락은 좀 닦아서 머리카락이 조금 이어지게 이렇게 할게요. 물자국이 좀 생겨서, 예, 아래쪽에 쌤들도 물자국 생기시려나요? 생긴 부분에 제가 머리카락을 이어서 좀 닦았습니다. 여기도 물자국 생기니까 예, 아래쪽으로 밝은 부분 머리카락은 밑으로 조금 이렇게 관통돼 보이게, 예, 몇 가닥만 아래쪽까지 조금 더 닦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 정도 되니까 좀 말랐어요. 마르니까 지금 작업은 이제 살짝 뭐 멈춰야겠죠. 그죠? 그리고 이 닦아주는 거를, 닦아주는 거를요, 어, 바짝 마른 다음에도 충분히 닦을 수 있어요.
그러면 아래쪽에는 지금 저도 그렇고 쌤들도 아마 물기가 말라서 더 닦이는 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밑에 요 밑에 물자국 심하게 생긴 부분, 그 경계 부분만, 예, 밑에 물자국이 경계가 딱 생기면 위에 머리하고 너무 단절돼 보이니까 여기 물자국 경계 부분에 몇 개 좀 닦아줬고요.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마른 상태에서 닦아.